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과학강국 대한민국엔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전해져온 홍익인간의 뜻을 받들어 널리 세상을 이롭게 만들 과학기술 개발에 진심인 사람들, 다양한 과학기술 분야에서 활약하는 스물다섯 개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은 국가과학기술연구회라는 이름의 원팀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세상을 이롭게 한 과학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십 대 연구 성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전자 가위입니다. 유전자도 알고 가위도 아는데 유전자 가위는 뭐지? 궁금하실 텐데요. 유전자 가위란 인간과 동식물 유전체에서 특성 염기서열을 인식해 디엔에이를 자르거나 교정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생명체의 유전 정보를 특정 부위만 교정하고 개선할 수 있는 유전자 가위는 과학과 의료 분야의 혁신 기술로 평가받아 노벨상까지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유전자 가위 기술인 크리스퍼 카스 나인은 크기가 커서 유전자 치료제로 상용화시키기엔 한계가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한계를 극복할 새로운 유전자 가위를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생명과학연구원에서 만든 사 세대 초소형 유전자 가위 기술인 크리스퍼 캐스 십이 에프 지이 시스템은 디엔에이의 절단 없이도 염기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광범위한 유전자 치료제로 사용 가능성을 높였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 할 수 있는데요. 시각장애, 근위축증, 빈혈, 암 등 다양한 유전질환 및 희귀난치 질환에 대한 혁신 신약 개발에 기여할 초소형 유전자 가위 원천 기술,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크리스퍼 캐스 십이 에프입니다. 두 번째는 설명 가능 에이아이 기반 보안관제 자동화 원천 기술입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발병 이후 전 산업 분야에 걸쳐 디지털 환경으로 전환되면서 이를 악용한 사이버 공격 사례 또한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보안 시스템의 중요성이 더 커졌는데요. 수동 분석 보안 관제 시스템은 사람이 일일이 확인하고 대응해야 하다 보니 휴먼 에러가 발생하는 등의 문제가 있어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분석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내놓은 답변이나 결론의 과정을 사람이 해석하지 못하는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면서 명확한 근거 확보가 요구되는 보안 관제 분야의 한계점이 발생하고 말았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에이아이 예측 결과의 이유를 파악할 수 있는 설명 가능 에이아이 보안 관제 자동화 기술이 필요했는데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실제 보안관제 환경에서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 엑스에이아이 모델을 적용해 보안관제 자동화 플랫폼을 구축한 것인데요. 세계 최초로 침해 사고 분야 에이아이, 엑스에이아이 실 dataset을 구축하고 공개한 키스티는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전처리 기술 개발과 고도화를 통해 국가적 인공지능 기반의 사이버 안보 산업을 발전시키고 활성화시킬 우리의 원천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들, 이제 좀 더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마이크로 엘이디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스마트워치. 이 화면에 쓰이는 디스플레이는 마이크로 엘이디를 사용해서 만드는데요. 수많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디스플레이 시장에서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만 문제는 마이크로 엘이디를 만드는 과정에 너무 많은 돈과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팔 케이 디스플레이 하나에 들어가는 마이크로 엘이디 칩수는 약 일억 개로서 현재 기술인 pick and place 기법으로 제조하면 한 대 제조에 무려 십일 년이 소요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마이크로 엘이디를 만드는 전사공정과 접합 공정을 하나의 공정으로 수행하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는데요. 심지어 십 초 이내에 동시 전사 접합도 세계 최초, 정렬 오차 없는 접합이 가능한 기술도 세계 최초라고 하니 이런 기록도 세계 최초가 아닐까요? 이번 기술 개발이 더욱 의미 있는 것은 그동안 일본 소재 기업에 백 퍼센트 의존하고 있던 과거 현실에서 지금은 우리의 소재 기술이 일본의 기술력을 앞섰다는 것을 세계 시장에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스마트워치를 볼 때마다 디스플레이 종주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금 느끼게 해줄 우리의 기술, 마이크로 엘이디였습니다. 네 번째는 이터븀 광시계 크리스 와이비 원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시계는 몇 시 몇 분을 가리키고 있나요? 시간은 국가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 세계가 공통의 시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동기화된 과학적 시간의 표준, 즉 세계협정시라는 걸 사용합니다. 모든 나라가 세계협정시를 이용해 시각을 맞추고 있으며 전자상거래와 통신, 내비게이션 등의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때 필요한 것이 주파수 값이 정확하고 안정적인 광시계입니다. 세계협정시를 생성하는 광시계를 등록한 나라는 프랑스, 일본, 미국, 이탈리아의 사 개국뿐이었는데요. 우리나라가 이번에 세계협정시 생성에 기여하는 다섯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서 만든 이터븀 광시계 크리스 와이비 원은 이십억 년 동안 일 초 정도의 오차밖에 나지 않을 만큼 정확하다고 합니다. 이십억 년 동안 일 초의 오차라 상상이 가시나요? 크리스 와이비 원은 이천삼십 년경 있을 세계 초의 재정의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세계협정시를 생성하는 세계 다섯 번째 나라라는 자긍심을 갖게 해준 우리의 이터븀 광시계. 예나 지금이나 시간은 정말 금입니다. 다섯 번째는 만능 그리퍼 기술입니다. 영화 스파이더맨 투에 나오는 닥터 옥토퍼스는 인공태양을 만드는 실험을 위해 문어다리같이 생긴 기계 촉수를 만들었는데요. 영화 속 기계 촉수는 빌런이 되어 인류를 위험에 빠뜨렸지만 우리가 만든 만능 그리퍼 기술은 로봇 산업계의 히어로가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비대면 서비스 로봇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추세지만 기존의 로봇손, 즉 그리퍼 기술은 단순한 기능만을 수행하는 한계점이 있어 다품종 생산을 위한 스마트 공장 구현에는 걸림돌이 되었는데요. 한국기계연구원에서 개발한 만능 그리퍼 기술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문어다리를 모사한 gripping 메커니즘은 세계 최초로 일상생활 속 다양한 물체를 파지하여 복잡한 작업까지 구현할 수 있는 로봇 기술인데요. 삼계탕을 조리하고 레몬 칵테일을 만들고 백신 접종도 해주고 아침 식사 준비까지 가능한 서비스 로봇을 우리 일상에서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 한국기계연구원에서 개발한 이토록 멋진 만능 그리퍼에게 뭐라고 이름을 지어줘야 할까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칠 분 십이 초 카자흐스탄 바이코누르 우주센터에서 대한민국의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됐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개발에 착수해 약 육 년간의 노력 끝에 발사에 성공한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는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정밀 지상관측용 저궤도 실용급 위성입니다. 국내 순수 기술로 개발한 해상도 영 점 오 미터급 고해상도 광학 탑재체와 오백 킬로그램급 차세대 중형위성 표준형 플랫폼 위성본체로 이루어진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는 발사 이후 지금까지 고도 사백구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궤도에서 찍은 고해상도 표준 영상 제품을 우리에게 보내주고 있는데요. 광학 탑재체 설계부터 주요 핵심 부품의 제작과 시스템 조립, 정렬 및 환경시험에 이르기까지 국내 순수 기술로 독자 개발했기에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가 달에 가는 것을 먼 나라 일이라며 부럽게만 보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우주강국을 꿈꾸는 K위성 시대의 출발선에 우리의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태양광 폐패널 재활용 기술입니다. 이천이십 년 태양광 설치 전 세계 팔 위를 차지할 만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태양광 패널, 이것에도 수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태양광 패널의 기대 수명은 평균 이십오 년, 패널 안에는 은과 구리 같은 값비싼 부품 소재가 들어있지만 연간 평균 이백 톤 이상의 폐패널이 전량 땅 속에 매립되고 있습니다. 폐패널을 재활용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인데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폐패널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재활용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태양광 산업 내에서 폐패널 재활용이 의무화될 예정이라 폐패널 적정 처리를 위한 기술 개발이 시급했던 상황이었는데요. 한국에너지연구원이 개발한 모바일 타입의 혁신적 태양광 폐패널 재활용 기술과 경제적인 물리적 상온 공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재활용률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라스틱, 캔, 종이팩을 재활용하는 것처럼 이젠 태양광 폐패널도 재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여덟 번째는 전고체 전지입니다. 탄소 중립과 사 차 산업시대를 선도하는 전기자동차. 하지만 여전히 전기차의 주행거리 한계와 배터리 폭발로 인한 화재 사고 등의 안전 이슈가 주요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전 세계 전기기술 분야의 고민거리였던 이 문제를 우리 전기연에선 이렇게 풀었습니다. 황화물 고체 전해질 및 전극을 핵심 소재로 활용해 꿈의 전지라 불리는 전기차용 차세대 전고체 전지의 원천 기술을 확보한 것이죠. 얼핏 봐선 이게 진짜 배터리가 맞나 싶고 이렇게 막 구겨도 되나 싶은데요. 일명 공침법을 이용한 고체 전해질 제조 기술은 이천이십일 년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에 세 편이나 표지 논문으로 선정될 만큼 독보적인 과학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도 전고체 전지의 상용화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차세대 전기차용 배터리의 원천 기술이 우리에게 있다는 게 참 뿌듯하죠. 화재 위험도 없고 충격에도 강하고 저렴한 비용으로 대량 생산까지 가능한 차세대 전기차용 배터리, 우리 기술로 만든 전고체 전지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부터 전 세계를 팬데믹 상황으로 몰아넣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인류는 지금까지 겪어본 적 없는 전대미문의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치열한 연구 끝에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끝없이 신종, 변종으로 진화하는 탓에 팬데믹 상황은 쉽게 끝나질 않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 맞서 우리나라에서는 신종 바이러스 융합연구단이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화학연구원을 주관 연구기관으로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소속의 여덟 개 출연연의 감염병 전문가들을 모아 이천십육 년 출범한 씨이브이아이 융합연구단 바이러스 예방팀은 고효능 백신 제작 신규 플랫폼을 연구사업 초기부터 구축하였는데요. 고효능 백신 제작 신규 플랫폼이란 재조합 단백질 기반 백신의 단점으로 알려진 낮은 중화항체 생성능 및 세포성 면역능을 극복하기 위하여 인간 유전자 유래 신규 세포투과 펩타이드를 융합하여 백신 항원을 제작하는 플랫폼을 말합니다. 이를 활용한 코로나십구 신규 백신 물질은 현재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의 조기 종식과 더불어 미래 감염병 확산 억제를 통한 안전한 사회 시스템망 유지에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글로벌 제약회사의 백신 공급에 의존해왔지만 앞으로는 국내 순수 백신 개발 플랫폼 기술을 통한 백신 자급화 및 글로벌 백신 강국으로서의 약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방열 신소재입니다. 이천이십 년 빈번하게 발생했던 전기차 폭발 사고. 국과수 조사 결과 배터리 열폭주 문제가 제기되면서 안전한 전기차를 위한 배터리 열관리 소재가 중요한 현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세상엔 이미 상용 알루미나보다 두 배나 우수한 엠지오라는 방열 소재가 있었지만 높은 제조 온도로 제조 단가가 비싸고 공기 중에 물과 반응하는 성질 때문에 방열 소재로 사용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엠지오 소재 문제는 일본에서도 이백 년간 해결하지 못한 난제였는데요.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자체적으로 엠지오 소재의 문제점 해결 연구를 진행하여 상용 알루미나보다 낮은 온도에서 제조되고 공기 중에 물과 반응하지 않는 획기적인 킴스 엠지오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킴스 엠지오 소재는 세라믹 업계에서 사용하는 기존 장비를 그대로 사용하여 쉽게 제조되므로 바로 상용화가 가능한데요. 이는 세계 최초이며 유일하다는 점에서 과학적 가치뿐만 아니라 산업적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선도기업에서도 해결하지 못한 엠지오의 모든 문제점을 완벽하게 해결한 세계 유일의 소재이며 방열 세라믹 시장에서 사상 최초로 일본이 아닌 대한민국이 선도국의 지위에 오르게 만든 우리 기술, 킴스 엠지오 방열 신소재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이뤄낸 열 가지의 성과를 살펴봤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발생한 뜻밖의 기술적인 난제들도 해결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 산업에서 대한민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신기술 개발에도 성공하는 등 다양하고 의미 있는 성과들이 참 많았죠. 이처럼 국가과학기술연구회와 과학기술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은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뜨거운 열정과 사명감으로 새로운 과학기술의 연구와 개발에 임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과학기술이 우리 국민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땀과 열정으로 연구를 이어가고 있는 우리의 연구자들에게 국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